빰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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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빰빰빰빰 빰빠빠빠빠빠빰. 안녕하세요. 성희송하신면TV입니다. 오늘은 에너자이저 신제품, 그리고 원래 있던 종류 에너자이저 게 아닌 배터리, 그리고 에너자이저 덤으로 주는 박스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리뷰할 제품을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너자이저 게 아닌 배터리, 에너자이저 신제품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뜯어진 걸 리뷰할 거고요. 에너자이저 덤으로 주는 박스, 에너자이저 맥스. 자, 그러면 얼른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너자이저 게 아닌 배터리입니다. 이 배터리는 웰리 허널리 뭐라고 써있지? Super Heavy Duty 6F22 9V 배터리 라고 써있네요. 자, 그래서 이 배터리는 조금 큰 곳에 사용하는 배터리고요. 이제 에너자이저 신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신제품의 이름은 에너자이저 맥스 플러스, 가장 오래가는 알카라인 건전지 노원이라고 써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여기 뜯어놓은 걸로 모양을 확인해보면 이렇게 파란색 바탕을 하고 있고요. 아주 얇습니다. 두께는 1cm, 9mm, 9mm? 어림에서 한 9mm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신제품까지 리뷰했고, 그 덤으로 준 상자 맨 마지막에 리뷰할 거고, 맥스 에너자이저 맥스를 리뷰하겠습니다. 이 맥스에는 총 18개의 건전지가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걸 설명 안 해줬네요. 이 건전지 통에 들어있는 건전지의 수는 모두 6개입니다. 그리고 이 건전지는 원래부터 있었던 건전지고요. 이건 한 크기로 보자면 한 1cm 되는 것 같네요. 여기는 AA, 어쩌고 저쩌고 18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소개했고 에너자이저 맥스 덤으로 주는 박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윗부분이 아주 오돌토돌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 이렇게 에너자이저의 대표가 되는 이 에너자이저 이모티콘이 붙어 있고요. 이 안에 배터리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칸이 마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아주 아기자기한 소품들 같습니다. 하지만 이걸 사용하시는 건 조금 그런 것 같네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한번 닫아보려고 했는데 닫아지지가 않네요. 역시 공짜. 여러분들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대부분이면 에너자이저 뭐 이런 배터리 말고 전기를 아껴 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자, 그러면 상기용과 신비한TV 여기까지고요. 모두 모두 바이바이!